여러 가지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일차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예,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기 위함이죠. 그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목적일 겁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사건을 다루고 있죠. 어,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다른 죄수들은 도망을 치는데 바울과 실라는 도망을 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수가 와서 바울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여야 내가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 이 질문이 얼마나 중요한 질문입니까? 다른 죄수들은 도망을 치고 있는데 바울과 실라는 도망을 치지 않는 그 두 사람에게 간수가 질문했던 것이 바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신앙에 관계된 두 가지 진단 질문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오늘 밤에 내가 만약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는가 하시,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첫 번째 질문. 오늘 밤에 내가 천국 문 앞에 이른다면, 내가 오늘 밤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갈 수 있겠는가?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이신 분도 계시고 또 아직까지 아리까리한 분도 계실 거고, 네, 전혀 믿어지지 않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자, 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아멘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은 두, 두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리가 이렇게 천국 문, 오늘 밤이라도 죽어서 천국 문 앞에 이뤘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겠죠. 네, 그렇게 대답하시는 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첫 번째 질문에 대답을 못하신 분들은 역시 두 번째 질문에도 대답을 못하겠죠. 예, 천국에 대한 확신도 없고 왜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유도 잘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기존의 성도들이 다 앉아 계시지만 이 구원의 깊은 소식, 이 복음의 깊은 소식을 함께 오늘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은혜에 관해서인데요. 천국은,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우리 선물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국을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셨다. 영원한 생명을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국은 돈이나 공로나 자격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러분, 선물은요 값없이 받아야 됩니다. 만약 선물을 돈 주고 살면 선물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값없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야만 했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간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죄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가 흔히 죄라고 하면 뭐 살인을 저지르든 뭐 강도를 하든 이런 걸 죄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성경은 뭐라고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실상은 죄인인 것이죠. 죄인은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선행과 노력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벌주기를 원치 않는 분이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오늘 일부 예배를 드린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세요. 아까 우리가 좀 전에 찬양 불렀잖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예, 혹시 부모님이 우리를 충분하게 사랑하지 못하셨을지라도, 친구들이 혹시 나를 배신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또 하나님은요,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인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죄를 벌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벌하기를 원치 않으시지만 하나님은 또한 의로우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벌하셔야만 하는 이런 문제에 우리가 부닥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십니다. 예수님은 무한하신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사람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행하십니다. 완전한 삶을 사시고 우리 대신 죄값을 치루어 주십니다. 그리고 천국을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천국의 생명을 선물로 주시고 승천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천국의 영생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합니다. 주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영생의 선물, 영원한 생명, 천국을 우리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이 천국의 선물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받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는 믿음으로 이 영생의 선물을 받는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단순하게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믿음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셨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왜적을 물리쳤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동의하시죠? 우리가 지식적으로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다 동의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아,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 그것을 동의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일시적이고 현세적인 믿음은 우리가 구원받는 믿음이 아닙니다. 재정 문제를 위해서, 아니면 자녀들 때문에, 아니면 건강 때문에 우리가 만약 예수님을 믿고 의지한다면 이런 일시적이고 현세적인 믿음 갖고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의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구원을 받는 참된 믿음은 구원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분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 믿음만이 구원을 받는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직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겁니다. 이 믿음만이 천국의 선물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받는 참 믿음을 위해서 우리의 신뢰의 대상을 우리 자신에게서 하나님에게로 옮겨야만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에만 옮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은 어땠습니까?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삶이었습니다. 우리의 재정을 믿고 우리의 건강을 믿고 우리의 주먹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자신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야말로 구원을 받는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